수술 후 재활운동 두 번째 단계는 스트레칭입니다. 보통 수술 후 일주일 안에 시작하게 되고요. 허벅지 대퇴이두근과 대퇴사두근 스트레칭을 먼저 하게 됩니다. 이 근육들이 단단하게 굳어 있으면 골반의 움직임에 제한을 주고 허리로 스트레스가 전달되어 좋은 자세를 만들 수 없습니다. 허벅지 대퇴이두근 스트레칭은 기본이 되는 스트레칭으로 여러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. 누워서 하는 방법은 바닥에 누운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가슴으로 당기고 당긴 상태에서 무릎을 펴줘야 됩니다. 이때 다른 다리는 또 마찬가지로 펴 있어야 되고요. 처음에 좀 힘들면 조금 굽힌 상태도 괜찮습니다. 손으로 올린 다리를 잡아줘도 되고 수건을 이용해서 다리를 감아주고 당기고 있어도 됩니다. 벽이나 소파에 다리를 걸치고 스트레칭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때도 다른 쪽 다리는 펴져 있어야 하고요. 올린 다리는 몸의 위치를 조절하면서 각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의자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으로 의자 끝부분에 앉고 발을 똑바로 펴고 다른 발은 평소 의자 앉듯이 굽혀 앉습니다. 똑바로 편 발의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주고요. 허리를 천천히 숙여주며 근육이 스트레칭 되도록 합니다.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은 서서 몸을 앞으로 숙여주는 겁니다. 발을 십일자로 바로 할 수도 있고 엇갈리게 하고 스트레칭 할 수도 있습니다. 나이 드신 분들은 의자를 앞에 놓고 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몸을 앞으로 숙여 스트레칭하면 더욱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. 한 동작에 삼십에서 사십오 초 정도 스트레칭을 하고 하루에 한두 번 반복해줍니다. 다른 운동과는 달리 이 스트레칭은 매일 해주는 것이 좋고 매일 아침 일어나기 전 또 자러 가기 전 습관처럼 하는 것도 좋습니다. 수술 직후에는 누워서 하는 스트레칭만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.